어, 내가 학교에서 어, 학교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어, 가장 역점을 둔 사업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행복교실 사업이라는 거 이제 앞으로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와 함께 또 강조한 것이 예, 바로 나라사랑 교육입니다. 예, 언제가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라나는 이 세들에게 영토권과 주권의 중요성이 얼마나 아, 의미가 있는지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어, 하게 되었고요. 마침 제가 어, 서울시 부교육감을 마치고 어, 서초고등학교로 어, 부임해 나갔을 때 그때 마침 그 늘 그렇습니다만 그때 특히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독도 영유권 문제와 그 다음에 위안부 문제가 크게 첨예하게 대두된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독도 문제라든가 위안부 문제는 사실은 우리 역사상에 있었던 아주 치욕적인, 그리고 지금도 자기네들 땅이라고 아이들에게 역사책에, 그들의 역사책에 기록을 해서 전체 학생들에게 지금 수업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다각적인 대책을 강구하고는 있습니다만 참 딱히 묘한 방법은 없어요. 이제 그와 더불어서 어, 우리 위안부로 어, 끌려가셔서 갖은 어, 수모를 겪었던 어, 할머님들이 생존해 계시죠. 근데 이분들이 이제 연세가 많다 보니까 한 분, 두 분 이제 돌아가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던 김복동 할머니도 돌아가신 지 벌써 몇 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위안부 문제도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마침 어, 제가 그 처음 교장으로 부임해 간 서초고등학교가 남녀공학입니다. 그래서 그때 교장실에서 이렇게 밖을 내다보니까, 내다보다 보니까 바로 앞에 과거에 국기계양대가 있던 그 블록으로 싼 그런 게 그냥 쉬고 있더라고요. 뭐 다른 건 놀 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그 앞에 등나무 그 휴식터가 있고 그래서 아, 저기에다가 뭔가를 어, 이렇게 아이들이 좀 쉴 수 있게 할 게 없을까 그러다가 어, 갑자기 이 소녀상을 좀 설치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남녀 학생 할 거 없이 우리 영토권과 주권을 잃었을 때 어느 지경까지 갈 수 있는가를 교육시키는 것도 의미가 있겠고, 특히나 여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여러 선생님들의 의견을 들어서 바로 그 자리에다가 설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그 소녀상 제작비만 들고요. 뭐 따로 뭐 이렇게 설치하는 대를 설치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산도 절감할 수 있고요. 물론 그 소녀상을 만들 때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원래 그 소녀상을 만들었던 부부 작가가 있어요. 이제 그분들이 만들었던 모습 그런 거가 이제 많이 알려졌길래 그와 유사한 것을 어, 학습 자료로 하면 서로 어, 이해가 될 것이다 싶어서 순수한 마음에 했더니 그게 어떻게 이제 먼저 방송에 나가다 보니까 아, 그 두 부부가 절대 안 된다고 끝까지 그래서 뭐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만드는 자료인데 양해가 안 될 때는 괜히 그 시비 거는 게 모양이 사납잖아요. 그래서 어, 예산은 아까웠지만 과감히 철폐하고 그 대신에 우리 서초구 타입의 소녀상을 만들자. 그래서 위안부 사진 도록을 갖다 놓고 또 우리 서울 시내에 계시는 역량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미술 선생님들 중에 이제 조각, 예, 이쪽 분야를 하신 선생님들, 아, 그리고 교장 선생님, 그다음에 동북아 재단의 이제 그 연구관님까지 모셔서 나름대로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를 어, 의견을 모아서 어, 결국 어떤 하나의 모델을 만들어서 결국은 어, 서초구 타입의 소녀상이 예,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얘기를 오늘 왜 시작을 하냐면 언젠가도 해야 되겠습니다만 어, 어제 어, 카톡으로 사진 하나가 왔어요. 근데 보니까 서초구에 있는 소녀상을 어, 거기에 그 제가 평소에 굉장히 아끼는 어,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 윤소라라고 최근에 이제 예, 결혼을 해서 아주 신혼 생활을 <laughs> 영위하고 있는 선생님인데 굉장히 밝고 어, 아이들을 굉장히 아끼시는 분이죠. 이 선생님이 내 생각이 났다 그러면서 그 소녀상을 이제 찍어 보내줬는데 겨울에는 거기 이제 아이들이 목도리도 이렇게 하고 또 털모자를 이렇게 씌워놓고 그랬는데 이제 봄이 되다 보니까 뭐 좀 이렇게 털모자를 벗겨내고 다른 모자를 씌웠다면서 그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laughs> 사진을 하나 보내왔어요. 그래서 참 안부를 물어준 것도 고맙지만 우리가 함께 제작해서 아이들 교육에 사용했던 또 활용했던 그 소녀상이 지금도 잘 관리가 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실 서초고등학교 나오고 나서 서초구 문 앞에도 간 적이 없거든요. 원래 이 떠난 직장은 잘 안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소식을 전해주는 선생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거기에 피는 꽃도 보고요. 참 좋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한번 그 그림 한번 몇 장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진은 그 어, 서초구에 있는 어, 그 소녀상인데요. 어, 요 여학생 하나가 이렇게 에, 비둘기들이 이렇게 똥도 싸고 또 그다음에 먼지가 묻잖아요. 그러면 어, 이 친구들이 에, 모여서 이 제작할 때 참여했던 학생들이었죠. 어, 이걸 닦아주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그때 에, 클럽을 하나 만들면 어떻겠냐 그래서 나라사랑 클럽이라는 게 생겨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이고 그 나라사랑 클럽에 에, 그 소속된 아이들이 결국은 서초고등학교의 학생회 회장, 부회장, 간부들을 다 맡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어, 그 서초교 내에서 활동적이고 어, 건전한 어떤 여론 형성에 기여하고 있는 그룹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물론 지금 대학 가서 어, 초창기에 요 닦던 친구도 얼마 전에 연락이 왔는데 요번에 졸업을 해서 취직을 했다고 어, 그때 교장인 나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맛있는 거 한번 사주겠다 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 기특하죠. 우리 아이들은 되게 순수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소녀상은요, 교내에 설치하다 보니까 그 원래의 작가들이 만든 어, 그런 소녀상처럼 밤에 보면 조금 약간 어, 이렇게 좀 좋지 않은 그런 것보다는 어, 소녀상을 만들 때 그 모델이 어떤 한복을 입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고운 분인데 그분을 모델로 해서 만들다 보니까 밤에 봐도 전혀 어, 낯설거나 어, 거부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김복동 할머니를 학교에 모셔서 아이들과 나라사랑 컨퍼런스를 했을 때도 이 옆에서 사진을 아이들과 함께 찍으시면서도 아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줘서 고맙다는 말씀을 직접 내게 한 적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뭐 겨울이 되면 어떤 아이가 이렇게 목도리를 둘러주고요. 이게 사실은 뭐, 어, 그 의인화시키는 거죠. 뭐 이게 소녀상이 무슨 생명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우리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어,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참 저런 마음을 보면 우리 어른들이 좀 너무 무미건조한 거 아니냐. 그리고 위안부 문제만 나오면 이게 좌파다 우파다 막 그래서 서로 이상한 얘기를 해요. 저도 학교에 가서 소녀상을 세웠다는 게 기사가 막 여기저기 나가니까 보수 쪽이라는 어떤 분이 나하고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어디다 착 댓글을 달아서 올렸더라고요. 뭐 이 양반이 보수로 알았는데 뭘 할 분 같은데 뭐 좌파 아니야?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걸 썼어요. 참 불쾌하더라고요. 그래서 좌우를 떠나서 우리 역사에 관한 문제고 우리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그 하는 것을 내용도 모르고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게 괘씸해서 아예 그냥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 뭐 가끔가다 그 사람이 여기저기 뭐 메일도 보냈는데 그걸 아예 차단을 시켜버렸습니다. 참 우리가 어떻게 생각이 이렇게 편협된가 참 걱정입니다. 이거예요. 지금도 정치하는 사람들뿐 아니잖아요. 그냥 패가 나눠져서 그냥 계속 어 상대방을 물고 뜯고 막 그냥 험담하고 그러잖아요. 이 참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참 걱정입니다. 예. 어, 이 옆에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서초구에 있을 때 바로 요게 그 국기개양 때가 있던 자리고요. 요 옆에 있는 게 이제 그 전문가들이 모여서 어 요건 뭐 황망하게 벗겨진 것은 어떤 의미고 이런 걸 쭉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요걸 읽으면서 아, 소녀상에 저 표현된 그 의미가 뭔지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뒤에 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무궁화 나무를 큰 거를 하나 심어서 어, 무궁화 꽃이 잘 피도록 이렇게 관리를 했죠. 네.
어, 요거는 좀 바뀌었네요. 아, 이거는 저 무학여고에 와서 거기는 별다른 게 없어서 아이들이 요 앞으로 식당을 가기 때문에 매일 가장 많이 지나다니는 요 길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 무학중학교 사이에 예, 소나무가 있어 요, 여기다 요 설치대를 만들고 어, 무, 그 서초고등학교 똑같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저기 예, 그 허가까지 내놨으니까요. 그와 똑같은 어, 소녀상을 설치를 했죠. 그리고 무궁화나무를 이렇게 심어놔서 어, 나름대로 의미를 어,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학생들이 요 앞을 지나다니면서 어, 이 소녀상을 접하게 되고 또 무학여고에서도 역시 이걸 청소하는 학생들이 예, 있더라는 거죠. 요거는 그 소녀상을 만들 때 직접 학생들이 예, 같이 참여하는 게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전체 다는 아니지만 희망자를 어, 뽑아서 어, 그때 당시 교감선생님하고 함께 가서 직접 요 본을 뜨고 요 안에 작업하는 거를 전체 작업은 다 못하더라도 이 전문가들과 함께 예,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야만 직접 자기들이 참여한 것이기 때문에 더 애정이 갈 것이고 그 다음에 같은 또래 집단에게 예, 그거에 대한 설명을 확신에 차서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렇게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 같이 예, 이 친구들하고 사진을 찍었고 이 친구들이 결국은 나중에 바로 또 무학여고에서도 어, 소녀상 지킴이 뭐 이런 그, 어, 자율 동아리가 생겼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열심히 활동하는 것을 보았고 지금도 계속 대를 물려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이제 그 교내 집회, 예, 여러분들 뭐 교내 학생 집회 그러면 학생 인권조례에 있어서 뭐 어쩌고 그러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는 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어, 그 소녀상을 이렇게 세우고요. 어, 그때 개막식 날, 제막식 날입니다. 개막식이 아니라 제막식인데, 요 분이 이제 정원우 구청장이라고, 어, 많은 교육에 도움을 줬죠. 어, 성동구청장인데, 예, 구청장님이 예산을 한 돈 천만 원을 지원해 주셔서, 어, 이 저기 설치대까지 만들어서 하고 학생들과 그날 행사를 마치고, 어, 이 기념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어, 이거죠. 예. 요건 서초고등학교네, 보니까 위치가. 예, 서초고등학교의 그 나라사랑 동아리. 이 친구들이 방과 후에 늘 교대로 조를 짜서 이렇게, 예, 잘 설, 어, 쓸고 닦습니다. 여기 뭐 소나무도 떨어지고 그러니까요. 어, 참 기특해요. 난 이거, 어, 시키지 않아도 아이들은 장을 마련해주면 한다는 거. 바로 그게 우리의 저력이 아닌가. 그리고 우리의 희망을 본다. 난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요거는 무학여고에 있어서 마지막 제 행사기도 하고요. 우리, 예, 교내 수요 집회, 예, 연합뉴스 쪽에 수요일날 수요 집회도 더러 나간 적이 있습니다만 교내에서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 요 교내에서 했는데 이날이 제가 사실은 무학여고에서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행사고 학생들 스스로가, 어, 이렇게 계획을 짜서 자기들이 이, 저, 뭐죠? 진행도 하고요. 또 여기 모든 학생이 참여한 게 아니에요. 희망자만 참여하라. 항상 모든 건 자율적으로 다 해야 되거든요. 이 점심시간인데요. 여기 참여 안 하는 애들은 그냥 자유롭게 자기 시간 쓰고요. 여기 참여한 아이들은 미리 사전에 신청을 받아서 어, 선생님이 거기에 참여한 것을 기록으로 남겨주고 어, 이런 절차를 밟았죠. 근데 정말 잘합니다. 자기 그 의견을 발표하는데 참 놀랍습니다. 어, 그래서 이날 저녁에 제가 어, 전 교직원들에게 밥 한 끼 사고 어, 퇴임을 했죠. 그래서 마지막 행사라서 어, 좀 새롭긴 합니다. 아, 거기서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참 여러분들이 최고라고 하는 그런 격려의 얘기를 어, 지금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장으로서 마지막 학생들 앞에서의 멘트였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 요게 이제 그 학생들이 쫙 앉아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식당으로 가는 그 길목이거든요. 그 소녀상 앞에. 그래서 이건 순전히 여보세요. 예, 참여 안 하는 애들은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요 참여하는 학생들은 자기들이 뜻이 있어서 다 신청해서 어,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든지 자율적으로 본인의 마음이 우러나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이것도 어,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그 마지막 행사 끝나고 어, 소녀상 그 주변에 모여서 우리 학생들 한번 이렇게 쓴 손팻말 들고 어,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 어, 이거 <laughs> 이제 우리 또 학생들 맺히서 아, 교장 선생님 같이 사진 찍어요. 그래서 함께 찍어봤습니다. 좀 약간 어색하죠? 이게 뭐 사랑합니다 표시인데, 예, 참 요 새 학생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무학의 딸들은 참 그 선하고 그 학교 전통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선배님들로부터 어떤 좋은 그런 전통이 내려오고 있고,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도 어, 근무하고 싶은 그런 어, 학교입니다. 왜? 제자들이 착하기 때문이죠. 네, 아주 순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그 몇 개의 사진을 어, 보여드렸는데요. 어, 어쨌든 내가 이 소녀상에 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들린 것은, 어, 들려드린 것은 어, 바로 어, 우리 그 윤소라 선생님이 보내준 사진 때문에, 아, 그 사진이 빠졌네요, 진짜. 어, 그게 어디 있었죠? 한번 그걸 꼭 보여드려야죠. 예, 우리 윤소라 선생님이 보내준 사진인데 그거를 안 보여주고 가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네, 이거. 예, 이거 보이십니까? 예, 이거 뭐 따로 공유 안 해도 되겠죠. 이렇게 모자가 바뀌었다고 이렇게 찍어왔어요, 어제. 그래서 요 사진 때문에 시작했는데 아까 사진은 요 두 번째부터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그죠? 예, 그래서 참 우리 그 윤 선생님도 감사하고요. 또 이제 우리 안자희 선생님이라고 이제 거기 생활지도부장을 하시다가 어, 얼마 전에 이제 퇴임을 하셨는데요. 지금도 그 학생들 왜 코로나 관련해서 이렇게 안전지도 하는 뭐 그런 게 있나 보대요. 근데 그거를 이제 도움, 도우미로 다 그걸 나가신대요. 근데 이분이 그 학교에 나가고 있을 때 정말 여러 가지 화초도 많이 심고 내 방침에 따라서 많이 했거든요.
옥상 정원도 가꾸고. 근데 <laughs> 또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사진 몇 장을 보내오셨어요. 이렇게 이러이러한 꽃이 폈다고. 그래서 거기에 가지 않는 내게도 어, 어떤 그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다는 점에서 참 고맙죠. 그래서 또 이제 여기에 계시던 선생님들이 이제 다 이제 퇴임하신 분들도 꽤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보직교사 하던 선생님들 위주로 좀 모이기도 하는데요. 내일도 이제 거기에 이제 또 선생님 몇 분이, 퇴직하신 분 몇 분이 사당동에서 점심 먹자라 해서 열일을 젖히고 가서 점심 대접을 좀 할까 합니다. 뭐 사람 사는 거 별거 없잖아요. 이제 그저 같은 울타리에서 함께 뜻을 모아서 아이들을 어, 도와주다가 이제 퇴임했으니까 이제 또 남은 인생 같이 이렇게 또 가치로운 것을 논해가면서 또 정도 나누고 어, 그렇게 사는 게 인생 아닌가 싶습니다. 예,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